학문수련의 요람 전주향교는 육백 년이 넘는 역사의 굴곡을 겪으면서 묵묵히 지금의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의 촬영지로 유명세를 타면서 많은 관광객이 다녀가는 명소가 됐는데요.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가을 준비를 하고 있는 조선시대 캠퍼스 전주향교를 김동균 기자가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전주향교는 고려시대 공민왕 삼 년에 생겨가지고 거의 한 육백칠십 년 된 그러한 교육기관입니다. 어, 보시면 은행나무가 많이 있지요. 벌레가 먹지 않는, 썩지 않는, 그러니까 청년 결백한 그러한 공무원이 되라는 그러한 의미로.